Quarterfinal action scheduled 3 3-minute rounds. Introducing to you first on my righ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wearing black trunks with gold trim, standing at 188 centimeters, he weighed in at 100 kilograms even. Here is the K1 Asia Grand Prix champion 2008 from Russia, introducing Ruslan Karaev.
자, 러시아의 루슬란 카라에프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올해 아시아 그랑프리 챔피언 188cm에 100kg에 육박하는 체중입니다.
And his opponent across the ring on my left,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wearing black trunks with gold and silver trim, standing at 182 centimeters, he weighed in at a ready 97.8 kilograms. Here is the K1 USA Grand Prix champion, hailing from Turkey, known as the Leg Smasher, introducing Gökhan the Rebel Saki.
자, 이어서 구칸 사키 선수가 소개가 됐는데요. 키 차이가 좀 납니다. 182cm에 97.8kg.
네. 역시 그 두 번째 대결 에롤 짐머맨과 에베르톤 테세이라 간의 대결이 신예들 간의 파워 싸움, 뚝심 싸움이었다고 한다면 이번 대결은 신예들 간의 스피드 대결이 되겠습니다. 둘 다 스피드에서는 뭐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선수들인데 구칸사키는 루슬란이 자신 인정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파워는 자신 쪽에 있다. 루슬란은 상대를 20번 때려야 뭐 상대가 KO 되는데 나는 한 방이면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뚜껑은 열어봐야 알겠죠?
그 말에 아마 뚜껑이 먼저 열려있을 것 같은데요, 루슬란. <laughs> 이제 힘이 많이 보강이 돼서 돌아온 루슬란 카라에프 선수인데요.
네.
자, 1라운드 시작되겠습니다. 자, 하이킥 피하면서 다가섭니다. 루슬란 knee kick.
자, 역시 그 구칸사키의 특기라고 한다면 킥도 굉장히 빠릅니다만 레프트 훅 카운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라이트 바디 훅. 네.
들어오는 순간 그게 터지면 루슬란도 위험할 수 있고요. 루슬란은 네, 저 전진 스텝이 굉장히 빠르죠.
자, middle kick으로 응수했던 구칸 사키. 자, 레프트 치고 빠집니다.
저 레프트 훅입니다.
자, long straight에 빠르게 치고 왼쪽으로 돌아나가는 구칸 사키의 카운터였는데요.
네. 거리를 멀리 잡고 아주 점핑을 하면서 뛰어들어가면서 들어가는 루슬란이기 때문에 저 레프트 훅이나 카운터에 걸릴 위험은 언제나 있습니다.
네.
자, 지금은 속았죠? 구칸사키가요?
자, 하이킥. 슬립으로 넘어지고 맙니다.
네. 자, 스텝을 밟으면서 압박하는데요. 네.
자, middle kick의 왼손 스트레이트.
하지만 들어오는 순간순간 구칸사키가 카운터를 계속 날려주네요. 아, 지금도 카운터 들어오는 순간 노리고 있는 구칸사키죠.
반스텝 앞으로 나가면서 공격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공간 허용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네.
치고 빠지고 돌고 있는 구칸 사키.
루슬란이 게임이 그렇게 잘 풀리지가 않네요. 들어가는 순간에 타이밍이 잘 잡히지가 않습니다.
자, 상단 킥으로 응수를 했고요.
네.
구칸 사키.
들어가서 별 소득이 없어요. 레이세포 선수도 구칸사키와 싸울 때 그랬거든요. 자, 침착하게 지금도 계속해서 카운터를 맞춰나가고 있는 구칸사키입니다.
자, 라이트 스트레이트에 역시 킥으로 응수를 합니다. 왼손으로. 자, 이어서 클린치로 바로 끌어안고 밀어냅니다.
밀어붙이는 쪽은 루슬란입니다만 흐름은 현재 구칸사키가 좀 잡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방비 상태에 다가왔을 경우에는 좀 일부러 넘어지거나 주저앉는 느낌도 받게 해주는 구칸 사키 선수의 경기 운영인데요.
네. 네.
자, 하이킥.
아, 들어가서 때릴 데가 없어요.
코너에서 네.
커버링을 두텁게 하고 지금도 들어오는 순간 로우 킥 그리고 밀어내고 있고요.
푸시킥. 자, 먼저 라이트 어퍼 하바링 두텁습니다.
네. 아, 지금도 카운터.
자, 왼손 단발. 치고는 바로 또 두터운 커버링을 만들어내고 있는 구칸 사키.
네. 아, 루슬란이 게임이 안 풀리는군요.
자, 라이트 훅 들어왔습니다.
걸렸고요.
네.
루슬란 걸렸죠. 레프트 훅.
자, 레프트 훅 또 들어갑니다.
걸렸습니다.
자, 지쳐버리는 루슬란. 자, 여기에서 공 올려서 1라운드 종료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적극성에선 루슬란이 앞섰다고 볼 수가 있었는데 결국은 종료 직전에, 라운드 종료 직전에 확실히 구칸사키가 라운드를 자신의 쪽으로 갖고 갔다고 보입니다.
네. 자, 이 왼손 훅이었는데,
아, 걸렸습니다. 제대로 걸렸어요. 몇 차례 걸렸죠?
네, 이게 아마 라운드 초반에 걸렸던 그 장면일 거고요.
1라운드에요. 네.
자, 빠르게 치고 돌아 나가든가 아니면은 커버링을 올리는 동작이 너무나 깔끔합니다. 구칸 사키.
자, 일단은 한 명의 저지는 그 구칸사키 쪽으로 10대 9로 일단 선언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자, 2라운드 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아, 왼손도 또 카운터가 좋으네요.
아, 지금도 네.
구칸 사키.
잽을 치고 들어오는 순간에 훅으로 받아주는 패턴인데요.
네. 자, 적극적으로 2라운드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루슬란 카라에프.
네.
자, 역시 경기의 재미면이라고 한다면 역시 루슬란인데 구칸사키는 일단 이기는 게임을 지금 하고 있죠.
자, 커버링 두텁습니다.
자, 루슬란은
아, 칠 데가 없네요.
적극적인 압박으로 아예 그 카운터를 깨버리려고 하는 루슬란인데요.
네. 자, 열심히 열심히 연타를 퍼붓고 있는 루슬란 카라에프.
네.
자, 승부수를 띄웠네요.
네.
자, 돌면서 빠져나갔고요. 왼손도 레프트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키 걸렸죠?
자, knee kick. 자, 어퍼컷과 좌우 훅 연타에 소나기 펀치를 퍼붓습니다만, 자, 구칸사키 잘 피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자, 안면과 좀 바디를 골고루 공격해줄 필요가 있겠는데요, 루슬란 선수. 로우 킥도 좀 뻗어줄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제 좀 체력 소모가 오나요? 클린치를 하고 마는 상황.
네. 아, 역시 또 저게 루슬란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저렇게 한번 그 체력을 딱 쏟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되겠죠. 저럴 때 이제 크게 하나 들어가면은 데미지가 상당히 클 수 있습니다.
자, 왼손 짧은 훅이 들어갔고요. 원투 좋습니다.
걸렸습니다.
자, 라이트 어퍼 루슬란 몰아붙입니다.
네.
아, 돌려차기는 빗나갔고 돌려줍니다.
<laughs> 네.
구칸사키 자존심 싸움. 자, 코너로 다시 한번 몰고 있는 루슬란.
자, 구칸사키의 동료이기도 한 하리드 디파우스 선수와의 16강전에서는 어퍼컷이 장렬을 제대로 했었는데요. 루슬란 선수.
자, 왼손 짧은 카운터.
자, 들어오는 순간 카운터를 계속 구칸사키는 노리고 있는데요. 루슬란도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네.
아, 왼손 좋습니다. 구칸사키.
자, 하지만 그 카운터가 좀 단조롭기 때문에 루슬란은 그 하나를 조심하면서 컨비네이션을 집어넣어서 점수를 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레프트 적중이 되는데 적중률 상당히 좋으네요.
네.
자, 하이킥. 다시 한번 하이킥 시도합니다. 구칸사키 왼손.
아, 역시 아까 그 연료를 너무 많이 소모를 한 그 루슬란이에요. 아, 지금 카운터 걸어치기 공격이 계속 나왔는데요, 구칸사키.
자, 왼발 하이킥 내줍니다.
아, 네.
루슬란. 자, 2라운드까지 종료가 돼버렸습니다. 아, 맹공은 루슬란 카라에프 선수가 계속해서 퍼붓고 있습니다만 구칸사키의 간간히 터져나오는 정말 예리하고 날카로운 그 왼손 훅, 레프트 카운터가 계속해서 주요하는 모습.
네. 또 라운드 후반에는 하이킥도 장려를 했고요.
네.
자, 루슬란이 몰아붙이는 모습입니다만 지금 보시면 상당수의 펀치가 그 커버링 안, 그 밖에 좀 걸리는 듯한 모습이 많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구칸사키가 레프트 훅을 뻗다가 이번에는 루슬란이 한 발자국 빨랐죠.
자, 이번 라운드는 루슬란 쪽으로 일단 이 심판들이 점수를 줬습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에서 좀 KO 승부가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도 있고요.
네. 자, 사키 입장에서도 계속 밀리면, 카운터가 아무리 좋아도 계속 밀리기만 해서는 점수를 주지 않는다는 게 2라운드에 지금 드러났거든요.
네.
아, 지금도 어퍼컷 좋았습니다만 커버링이 걸립니다. 구칸 사키의 커버링이 상당히 두터워요.
자, 하이킥 빗나갑니다. 백스핀 블로우 그대로 충격받습니다. 아, 괜찮다라고 루슬란 카라에프 바로 정신을 차려봅니다만, 아, 다운이 안 됐었죠.
네.
누워있진 않았습니다만 스탠딩 상태에서 다운이 선언이 됐습니다.
네.
예상치 못했던 구칸 사키의 백스핀 블로우.
자, 한 번 더 다운 다음엔 그대로 TKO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구칸 사키가 걸렸는데요.
자, knee kick 왼손 루슬란 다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아, 지금도, 네.
자, 스쳐버립니다. 다리가 풀렸나요? 왼손 연타.
자, 이제 홀딩을 하고 있는, 클린치를 하고 있는 루슬란인데요. 아, 구칸 사키가 정말 얄미울 정도로 냉정한 경기 운영을 하는군요.
네. 약세를 보고는 이제 반격에 나서고 있는 구칸 사키.
네, 이제 들어갑니다.
자, 왼손 찔러줬고요. 라이트 바디. 루슬란. 자, 공격을 멈추진 않고 있는 루슬란 카라에프 선수인데.
저런 게 진짜 루슬란 카라예프의 매력인데 소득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네.
아,
아, 다시 한번 왼손 훅 더블. 자, 충격받습니다.
네.
라이트까지 뒤로 물러나는 루슬란. 라이트 훅.
아, 지금도 크게 걸립니다. 아, 데미지가 상당한데요.
자, 백스핀 킥은 피했고요.
자, 이번에는 구칸 사키가 턱이 젖혀졌었죠. 하지만,
자, 클린치하는 구칸 사키.
네.
자, 루슬란 카라에프 선수를 닥터 체크를 받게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잠시 타임이 있었습니다만 바로 경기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원투 루슬란.
자, 다시 들어가죠. 아, 카운터 계속 내는 구칸 사키.
아, 지금도 크게 카운터를 계속 구칸사키는 노리고 있는 겁니다. 들어오는 루슬란의 힘, 그 움직임에 맞추어서 한방 KO를 노리고 있는 거죠.
네, 자, 왼손 라이트 좌훅이 꽂힙니다.
네. 자, 계속 레프트 냅니다만 지쳤어요. 구칸사키 선수도 지쳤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저런 식으로 첫 경기를 끝내면 그 다음 두 경기가 남아있거든요. 우승까지는.
네.
이 신예 두 선수, 준결승에서 만날 벤너나 레미 본야스키 같은 그런 베테랑들은 토너먼트 경험이 많거든요. 자, 과연 뭐 승자가 누구건 간에 어떤 식으로 그런 또 난국들을 헤쳐나갈지 궁금합니다.
네. 예기치 않았던, 예상치 못했던 백스핀 블로우에 지금 나오는데요. 자, 그대로 충격을 받고 다리가 풀려버렸던 루슬란 카라에프 선수.
네.
자, 이 다운이 역시 뭐 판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아주 뭐 순간적으로 <laughs> 넘어갈 수밖에 없는 뭐 이 카운터였죠. 이 구칸사키 선수가 조금 얄미워 보일 정도로 냉정한 경기 운영을 해줬는데 일단 점수는 좀 많이 따갔습니다. 하지만 역시 팬들이 원하는 것은 루슬란 카라에프 같은 경기 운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30대 28 구칸사키. 자, 30대 21 구칸사키. 자, 30대 27 한 번 더 나오면서 3대 0 만장일치. 구칸사키 선수가 준결승 B블럭에서 먼저 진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에롤 짐머맨과 구칸사키 팀 동료 골든글로리의 멤버인 두 명인데요. 둘 다 4강에 일단 진출을 하게 됩니다.
네. 골든글로리 입장에서는 성적은 아직까지는 상당히 훌륭한 그런 모습입니다만.
네. 완전히 그런 식이죠. 세미슐트 딱 그 K1이 떨어뜨리니까 아, 그래? <laughs> 세미슐트 떨어뜨렸어? 그러면 뭐 얘네들을 하지 뭐.